네, 백삼십오 번입니다. 자, 여기서는 합차 공식이죠. 자, 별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별의 제곱 마이너스 네모의 제곱. 자, 요거는 별 더하기 네모, 그 다음에 별 빼기 네모. 요게 이제 합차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갑시다. 자, 일 번. 합차 공식 하기 전에 공통인수 엑스와이가 보이네요. 그래서 공통인수를 묶는 건 무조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면 x제곱 빼기 y제곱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합차 공식 바로 보이네요. 엑스와이 괄호 열고 x 더하기 y, x 빼기 y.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요 합차 공식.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자, 이 번은 자, x 네 제곱을 x의 제곱의 제곱으로 바꿔주시고, 자, 일은 일의 제곱으로 써줍니다. 자, 그러면 별제곱 빼기 네모제곱 형태가 보이죠. 그래서 괄호 열고 한 번은 자, 여기 x제곱 요 놈과 x제곱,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일 제곱에서 요 일을 더해줍니다. 자, 그리고 한 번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고, 그런데 뒤에 있는 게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자, 요게 한 번 더 합차 공식이 됩니다. 그러면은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 자, 뒤에 거를 한 번 더 합차 공식해서 x 더하기 일, x 빼기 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 삼 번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써주시고, 자, 사 와이의 제곱을 괄호로 이 와이의 제곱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여기서 x 더하기 y가 바로 얘가 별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뒤에 있는 이 와이가 네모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얘가 이제 별이 되고 얘가 이제 네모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여기다가 중괄호 열고, 자, 별과 네모의 합을 먼저 써야 되니까, 자, 여기 x 더하기 y와 x 더하기 y에서 이 와이를 한 번은 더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x 더하기 y에서 자, 이 와이를 한 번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차 공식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주시면은 x 더하기 삼 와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는 x 마이너스 일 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은 문제 그대로 쓰고 삼 엑스 빼기 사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삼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놈이 이제 별 되는 거고, 요 별, 그 다음에 요 놈은 네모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중괄호 열고, 자, 별과 삼 엑스 빼기 사와 그 다음에 x 더하기 사, 네모, 자, 요 놈을 한 번은 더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삼 엑스 빼기 사와 x 더하기 삼을 한 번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이제 분배 법칙에서 괄호 풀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삼 엑스, 일 엑스, 사 엑스.
빼기 사 더하기 삼 빼기 일. 그 다음에 여기 삼 엑스인데 얘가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x니까 이 엑스가 되겠고요. 자, 여기 빼기 사인데 곱해주시면 빼기 삼이기 때문에 빼기 칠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